이게 보통 엑셀이 터지면은 그 근방에서 터지는 건 이해가 되는데 다른 집에서 물 떨어지는 양이 한 10배 될 거예요.
네.
그게 세 개 있는 거예요.
잠갔어.
거기서 나? 소리다? 다시 한번 할게. 아, 더 안 세야 되는데. 어이. 한 번 더 하자.
또 빠져? 많이 빠져?
어디까지 한데? 내가 할게. 아니, 잠깐 쉬어.
아, 너 잠깐.
지쳐 보여. 눈빛이 달라졌어.
졸려서 그래, 졸려서.
끝 좀 봤으면 좋겠다 이제.
소리가 들리는데?
이 바닥이 아닌가?
No! God, please, no! No! No!
아씨, 덮어야 돼. 와, 이거 자른데 다 갈라져 있는데? 일조충 100% 하자야.
미치겠네 이거.
더 파야지 또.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고치는 거 맞아? 이게 근데 이렇게 한 번에 터진 거야. 아, 이 상태 너무 안 좋다. 지금 제대로 고치려면 저기까지 가야 돼. 다 이래. 최악이야 지금. 잠깐만 줘볼래? 아까 여기 첼라 하나 있는 것 같던데? 아니야, 탄성 있어. 버틴다. 버텨, 버텨. 원래 이렇게 하면 깨지거든. 이거 어차피 전체 갈이 해야 돼. 이건 괜찮아.
가자.
버틴다!
괜찮아?
50 위에다 걸어놨거든?
5kg?
50, 50. 3kg 살짝 위에.
아, 어.
3.5 정도. 어씨, 버틴다. 아씨, 힘들어. <laughs> 이게 보통 엑셀이 터지면은 그 근방에서 터지는 건 이해가 되는데 넓게 넓게 떨어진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더군다나 새는 양도 다른 집에서 물 떨어지는 양이 한 10배 될 거예요. 그게 3개 있는 거예요.
일단 지금은 압력 검사 다시 하고 있는데 잘 멈춰 있어요, 아직까지는.
아, 힘들어.
뭔 개소리야!
아, 씨.
지쳤어?
지쳤어.
아씨. 세 번째에서 딱 멈춰 다행이다 진짜.
응. 어떻게 처음 터진 거 잡았을 때도 안 차고, 두 번째 것도 안 차고,
첫 번째 게 0.5kg 올라갔고,
1kg도 안 들어갔어.
두 번째 게 2kg 조금 안 찼고, 세 번째 게 2.2kg, 3kg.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하나하나가 주옥 같아. <laughs>
아,
다 터진 거마다 10cm 이상씩 터지고.
응. 나 혼자 얼마나 막막했겠어 처음에.
하나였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혼자라도 할 수는 있어.
아, 그치. 그냥 길게 길게 파가면 되니까 멀쩡한 거 찾아서.
근데 첫 번째 때 부르기 잘했어.
<laughs> 그래도 내가 완전히 나가기 직전에 부른 거니까 같이 이만큼 했지.
<laughs> 그지?
멘탈 나간 상태에서 부르면은.
아, 안 돼 이거. 너 중간에 가자고 <laughs> 가자고 계속 그랬을걸? 아, 두 번째 거 찾고 압력 넣는데 포기하고 싶었어. <laughs> 진짜로. 근데 너가 두 번째 거 시작할 때 아, 이거 끝까지 고칠 거야 이 생각을 했잖아.
아, 맞아.
그래서 아씨 가자 그러면 뭐라 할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악으로 했어, 악으로. <laughs>
<laughs>
누가 이기나 보자고. 아, 이건 좀 체력전이었다.
아,
솔직히 찾고 어쩌고 하는 거에서 멘탈 나간 것보다도 같이 온 거 같아, 같이.
어려워, 어려워.
다 됐으면 됐지 뭐. 아씨, 너무 힘든데?
힘내요. 안 돼! 주방 앞에, 현관 앞에. 아, 지친다. 대공세, 대공세. 네, 오늘 현장 잘 끝났습니다. 일단 누수 원인을 보면은 심각합니다. 지금 보이실라나? 배관마다 최소한 10cm 정도는 다 갈라졌습니다. 지금 첫 번째 고친 거 이게 제일 심하고, 이게 두 번째 거뭇거뭇한 게 지금 다 벌어져서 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것도 엄청 길게 지금 완전 쭉 갈라지기 직전에 찾은 건데, 이거는 구멍처럼 보였는데 막상 잘라서 보니까 배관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다 경화가 와서 엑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갈라집니다. 이렇게 우르르르 다 갈라집니다. 이게 다행히 이게 보시면 뚝뚝 소리 나는 게 경화가 와서 그렇습니다. 경화가 와서. 보통은 엑셀은 잘 안 새기도 안 새는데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같은 배관에서 쭈루룩 터지면은 이해는 하는데 지금 전혀 다른 세 배관이 연달아서 하나 둘 세 개가 다 터졌는데 지금 하루 만에 발견이 된 겁니다. 새는 양이 원체 많아가지고. 근데 특이한 거는 한 번에 세 개가 다 터졌다는 건데, 그 전에 터졌었는데 지금 발견을 못했던 건지 아니면은 단순히 한꺼번에 터졌던 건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지원 요청 나왔는데 <laughs> 해결은 잘 됐습니다. 아, 정말 어려웠습니다. 컴프레셔가 멈추질 않아가지고 찾는데 좀 많이 애를 먹었는데 다행히 해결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